오늘은 베이킹 용품 하울이에요. 초코파우더 떨어져서 재입고 케이크 관련 용품을 샀어요. 원형팬 3개 구매했고요. 원형팬 없었냐고요? 3개 있었어요. 근데 그건 낮은 팬이에요. 이건 깊은 팬이죠. 다른 거예요. 조각 케이크용 유산지도 구매해봤어요. 사두면 다 쓸 데가 있어요. 오늘의 기대주 보관 용기 등장. 이거 괜찮을 것 같죠? 2호 케이크까지 들어간다길래 얼른 2개 구매해봤어요. 배송비가 들어서 2개 구매한 거예요. 합리적인 소비 아시죠? 네, 이제 새로 산 틀에 케이크 시트 구워볼 거예요. 혹시 유산지 재단 좋아하시는 분들 계세요? 저의 누가 되어주실래요? 정말 유산지 누가 깔아주면 좋겠다고 생각한 게 한 번도 빠짐없이 매번이에요. 아, 저 케이크 테스터도 구매했어요. 보통 유산지 상태나 촉감으로 판단하는데 시트류를 안전하게 굽는 편이라 오버쿡을 지양하려고 테스터를 샀어요. 오늘은 테스터에 묻어나오는 반죽이 없어서 이때다 하고 꺼냈는데 어머, 얘 뭐예요? 주저앉는 것이 수상해서 다시 확인해봐요. 어쩐지 뭔가 수상하다 했어요. 얼른 다시 구워와요. 한번 쇼크 준 거라 괜찮을련지 걱정이었는데 그래도 잘 나왔어요. 이 친구 케이크 되는 과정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